지난 윤석열 정권의 내란에 대해서 비판한 그런 언사에 대해서 징계 요구를 했고 내일 수요일 인사혁신처의 중앙인사위원회가 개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정무위 위원들 일동은 유철환 권익위의 무고한 권익위 직원들에 대한 징계 요구를 철회하고 그리고 윤석열 정권에 부역하는 행위를 중단하라라는 취지로 오늘 기자회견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위원님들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우리 김현정 정무위원님이십니다. 민병덕 위원님이십니다. 이강일 위원님 함께하셨습니다. 강준현 정무위 간사위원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평택시병 국회의원 김현정입니다. 윤석열 정권 유철환 권익위의 파렴치한 정치보복 규탄, 권익위 공직자에 대한 정치보복성 징계를 당장 철회하라. 국민권익위원회가 지난 18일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요구한 한삼석 상임위원회 징계안 철회 요구안에 대해 아직도 철회하지 않았다고 한다. 앞서 윤석열 정권의 권익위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헌 위법한 비상계엄의 부당성을 지적하고 저항했다는 이유로 한삼석 상임위원에 대한 중징계를 인사혁신처 중앙징계위원회에 요구했다. 권익위는 한삼석 위원 징계 사유로 한 위원이 12.3 비상계엄을 일으킨 윤석열 전 대통령을 처벌하고 파면할 것을 주장하는 성명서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정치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는 논리를 들었다. 하나같이 궤변의 연속이다. 그렇다면 똑같은 잣대를 들어 권익위에 묻는다. 위법 부당한 내란을 비판했다고 공무원의 정치 중립 위반이고 중징계감이면 국무회의에 배석해 헌법재판관 임명에 반대했다고 알려진 유철환 권익위원장의 행위는 정당하고 중립적인 행위인가?
권익위원장, 이 자리는 정치적 중립의 의무가 가장 중요한 독립기관의 수장인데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옹호와 헌법재판관 임명에 반대하는 이런 행위야말로 정치적 중립 위반 아닌가? 지난해 국정감사장에서 민주당 의원들을 고발하겠다며 협박했던 정승윤 전 부위원장의 행위는 정치적 중립 의무를 준수한 행위인가?
국민권익위원회는 국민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 위법한 권력 집단을 감시하는 정부 부처다. 바꿔 말한다면 국민권익위원회는 다른 정부 부처처럼 권력을 행사하기 위한 부처가 아니라 역할 자체가 국민의 편에서 권력을 감시하고 견제하며 권력의 일방 통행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의 기관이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의 유철환 권익위는 반부패 총괄기관이자 독립기관으로서의 직분과 책임을 망각한 채 소관법률 조사권을 악용하여 대통령 부부의 심기 경호와 호위대장 역할을 자처하며 기관의 존재 의미를 상실하고 국민의 신뢰마저 저버렸다. 즉, 급기야는 김건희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의 억지 무혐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목숨처럼 지키고 수호해야 할 청탁금지법을 무력화시켰고 그 과정에서 소신과 원칙을 주장하던 정의롭고 강직한 한 공직자를 죽음으로 내몰기도 했다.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사람은 누구이며 중징계를 받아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부당한 권력의 구조 속에서 불의에 침묵하지 않고 의로운 용기와 소신을 지키면서 헌법과 법률이 부여한 책무를 다하려 한 한삼석 상임위원입니까? 아니면 최고 권력과 야합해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지키기 위해 무딘 칼날로 충성 경쟁을 일삼으며 반부패 총괄 기관으로서의 위상을 땅바닥에 떨어뜨린 유철환 권익위원장과 이들의 부하 대동한 일부 권익위 간부들입니까? 이제라도 권익위가 실추된 명예와 자부심을 회복하고 싶다면 한삼석 상임위원을 비롯해 윤석열 정권의 불의에 저항하고 정의를 지켜야 했다는 이유로 고초를 겪은 권익위 직원들에 대한 징계를 당장 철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더불어민주당 정무위원은 윤석열 내란 정권의 부역을 선택한 유철환 권익위가 오늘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국민과 함께 똑똑히 지켜볼 것이다. 2025년 6월 13일 더불어민주당 국회 정무위원회 위원 일동. 이상입니다.
네, 또 우리 <clears throat> 오늘 이 기자회견은 지금 현재 권익위 내부에서 지금 한상석 상임위원들을 비롯해서 이 국정기획위의 요청에 의해서 징계 요구를 철회할 것인가를 지금 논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국회 정무위의 입장을 저희들이 밝힌 것이고요. 지금 방금 우리 유동수 또 위원님께서 함께 주셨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백브리핑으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니, 우리 엄재현 기자님.